네, 안녕하십니까. 원주 오렌지 카디오입니다. 매직카 경보기 공식 대리점이고요. 어, 베라크루즈 이천십오 년식입니다. 순정 스마트 키를 사용하고요. 어, 요 키를 사용하고, 어, 이게 지금 예전에는 배선 방식이었는데 지금은 현재 캔통신으로, 어, 차량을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배선 작업이 아닌 그 캔을 통해서 차량에 경보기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거기에 이제 휴마, 휴마, 어, 휴대폰까지 어플을 사용해서 매직카 모바일이라는 걸 장착하시면 되고요. 일단 락을 잠그고 나서 예, 자, 자, 잠긴 버튼 이 회를 눌러주시면 원격 시동이 됩니다. 네, 네, 원격 시동이 되고요. 원격 시동 이 시간은 저희가 이십오 분 세팅을 해드렸기 때문에 기본 이십오 분 세팅에 나중에 그 휴대폰에서 따로 고객님 원하시는, 어, 시간으로 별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굳이 이십오 분이라고 어, 기본 기능을 설정을 해드렸지만 고객 임의대로 설정할 수 있으니까 거기서 따로 별도로 설정하시면 됩니다. 그럼 원격 시동이 된 이후에, 어, 약속이 취소되거나 또는 끄셔야 될 경우에 똑같이 잠긴 버튼을 이 회 눌러주시면 됩니다. 예. 어, 매직카 경보기 엠팔은 순정 기능을 모두 사용하면서 경보기 기능과 저전압, 어, 자동 시동 감시 기능, 그 다음에 오토 도어도 가능한데, 어, 베라크루즈 차량 오토 도어 기능이 지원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그 휴대폰과 어플 또는 순정 리모컨을 사용해서 차량 제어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예, 원주 오렌지 카디오입니다.